안녕하세요. 할리데이비슨 광주 오종민입니다. 2021년 6월 5일인데요. 6월달 프로모션을 올리기 전에, 재고 현황을 올리기 전에 깔끔하고 저렴한 1,000만원대 중고차를 두 개를 소개시켜 드릴 것입니다. 자, 지금 앞에 보이시는 차량은 2011년식 48이라는 차량입니다. 네, 48이라는 48 1200cc 차량으로 많이 유명한 차량들이죠. 입문하시려는 할리데이비슨 기존 회원분들이나 혹은 이제 할리데이비슨 처음 접하시려는 분들이 많이들 이제 구매하시는 품목들의 하나고요. 현재로서는 21년식부터는 단종이 된 상태로 지금 중고로만 구하셔야 되는 입장이 되어 있습니다. 바이크의 내역은 저한테 이제 신차를 빼주신 회원분이 위탁으로 판매를 좀 요청을 하셔가지고 제가 일요일날 이렇게 나와가지고 지금 세차를 해가지고 영상을 찍고 있는 내용이고요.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타이어, 할리데이비슨 타이어는 거의 한 3, 40만원씩, 50만원, 60만원짜리도 있는데 이건 한 3, 40만원 정도 스포스터 잡고 있는데요. 타이어 상태는 지금 현재 마모도는 굉장히 지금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많이 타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되고, 다음은 axle cap 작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10년이 지난 바이크이다 보니까 이런 포크 슬라이드라든지 이런 데 생활의 흔적은 있습니다. 아예 새 것처럼 남아있지는 않은 상황이고요. 그리고 turn signal 양쪽 작동, 정상 작동하고 전조등 할로겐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엔진 가드입니다. 엔진 가드는 이제 좌우궁을 하셨을 때 바이크가 덜 다치게끔 혹은 사람이 깔리지 않게끔 해드리는 역할을 하는 거고 있고요. 지금 엔진 가드는 흠이 지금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제꿍의 흔적들이 많이들 있고, 옆에 보시면은 1200cc 2기통 엔진이고 RSD 오픈흡기 필터로 회원분께서 교체를 해 놓으신 상태입니다. 미션은 1200cc 883들은 5단 미션이고요. 그리고 883이랑 다르게 48 같은 경우에는 포워드 스텝이 기본 순정으로 나오게 됩니다. 발판은 굳이 바꾸지 않으셨습니다. 자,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뒤 쇼바도 바꿔 놓으셨습니다. 순정 쇼바에서 프로그레시브라는 사제 쇼바로 교체가 되어 있고, 옆에 보시면 동승자 발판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머플러 같은 경우에는 검정색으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데 스크리밍 이글이라는 브랜드의 머플러이고 현재 구조 변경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순정 머플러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순정 머플러를 드릴 테니까 구매하시는 회원분의 입맛에 맞게끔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도킹 키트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도킹 키트 장착되어 있고 2인 시트, 번데기 시트 순정으로 장착이 되어 있어서 되게 편안한, 앞에 운전자는 되게 엉덩이가 편합니다. 그리고 뒤에 turn signal 장착이 다 되어져 있고, turn signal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흠이 있습니다. 아마 잭궁을 하면서 좀 약간 흔적이 있는 것 같고요. 뒤 타이어 같은 경우도 거의 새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홈이 굉장히 깊어요. 네, 홈이 굉장히 깊기 때문에 굳이 돈 들이셔서 하실 필요 없습니다. 뭐 1,000만원짜리 바이크를 구매하시는 데 있어서 경정비 비용이 뭐 400만원, 500만원 나오면 의미가 없잖아요. 경정비가 다 되어 있는 바이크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옆에 쪽에는 swing arm bag, 회원분께서 swing arm bag 장착을 해놨고, 옆에는 이제 동승자 발판, 그 다음에 옆에를 보시게 되면 엔진룸 쪽에서는 점화 케이블이 바뀌어져 있는 걸로 보입니다. 할리데이비슨 정품은 아닌 것 같고 비품으로 되어 있고, 옆에 보시면은 백고동 소리가 나는 혼으로 바꿔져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백고동 소리가 너무 매력적으로 들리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정말 장착이 잘 되어져 있고요. 핸들 그립은 뭐 RSD 버전인 것 같은데 RSD라고 적혀 있지는 않아요. 그립감도 되게 뭐 1인치 정도 조그만하게 잘 잡히고 있고요. 스마트폰 거치대, 그 다음에 시가잭, 현재 주행거리는 38,600km 주행하셨습니다. 일체 오류코드 뜨지 않고요. 그리고 연료캡, 주유구, 네, 포인트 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 헤드라이트 노란색으로 나오고요. 머플러 배기음 한번 들려드릴게요. 스크리밍 이글 머플러 배기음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200cc 48. 스포스터들은 이렇게 우렁찬 배기음을 가지고 있고요. 생각보다 스크리밍 이글 이 머플러가 소리가 많이 크지 않은 것 같습니다. 뭐 프리덤이나 반스에 비해서 많이 중저음으로 깔려있는 소리고, 입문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께서 할리 데이비슨이 이제 1,000만원대 구매하실 수 있는 신차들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렴한 가격에 할리 데이비슨 입문을 해보고자 하시는 분들은 뭐 할리 엔진 10년, 20년 쓰셔도 관리만 잘 돼 있고 잘 달리고 잘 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락을 주시면은 문자 메시지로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문자 메시지 주시게 되면은 제가 이 차량의 이제 스펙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설명드리고 좋은 분께 판매가 되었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할리데이비슨 광주의 오종민이었고요. 저는 이제 신차 딜러이고 중고차 같은 경우에는 위탁으로 받아가지고 올려드리는 동영상인 점, 네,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